뻣지펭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. 박수진입니다. 뻣지펭귄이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어서 우리 홀더분들 걱정 참 많이 되시죠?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. Lockup 해제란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것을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의미합니다. 통상적으로 lockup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lockup 해제 직전의 모습들인데요. Lockup 해제 후에는 급락이 나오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이 급등하는 흐름이 연출이 됩니다. 왜냐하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. 실제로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는 리플 XRP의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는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봤을 때 이미 알 사람들은 실제로 가격을 뻥튀기 한다는 걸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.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. Lockup 해제 후에는 급등 후 급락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매수하고 lockup 해제 후에 매도하는 전략을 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한데요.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라 제가 중요한 내용은 모자이크해서 가져왔습니다. 이 문서에는 재단 측의 lockup 해제 일정부터 소각량, 분기 목표가까지 모두 나와 있는데요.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겁니다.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대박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5434-6669번으로 역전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이 귀중한 자료의 모자이크 없는 원본 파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통해서 반드시 물리신 코인에서 안전하게 탈출하고 코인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. 아시다시피 코인판은 정보전입니다. 정보와 자금력이 부족하면 이길 수 없는 시장입니다. 하지만 코린이 분들은 이 두 가지 모두 부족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. 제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통해 여러분들은 대박과 인생 역전을 만들어 가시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에게 저희 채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해볼 건데요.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는 대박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 폭등 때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었던 코인인데요. 제가 그때도 대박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종목명, 매수가, 목표가 모두 문자로 전달드렸었고 받아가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. 지금은 1차 폭등 이후에 세력들이 다시 미친듯이 쓸어 담으면서 매집을 한 상태입니다. 그 이후 개미들도 털어내며 2차 폭등을 위한 준비를 거의 끝마친 상태고요. 그래서 2차 폭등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5434-6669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이렇게 대박 종목의 종목명과 매수가, 목표가까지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 종목을 통해 올 한 해 정말 행복한 마무리 하시면 좋겠습니다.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말 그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선물인 만큼 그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. 편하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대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럼 선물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